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날이 점점 쌀쌀해 네, 지네요. 아, 미사를 딱 시작하는데 저 성체 조배실 앞에 은총이가 <laughs> 돌아다니고 있는 게 예, 보이네요. 아무튼 오늘은 빈첸시오 드폴 아, 사제 기념일인데요. 아, 일독서에 보면 참 아름다운 얘기가 먼저 좀 나옵니다. 이 천사들 얘기들. 여러분 천사랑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천사가 여러분을 돌보고 인도하고 어디로 인도해야 되겠어요? 구원으로, 사랑으로, 희망으로, 네, 겸손으로, 유혹에서 벗어나는 길로 우린 간절히 바라고 그 인도를 따르고 그 말에 기뻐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구원의 시작이 천사와 천사의 인사말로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죠. 아, 참 아름다운 얘기죠. 네. 정녕 내가 이제 가서 네 한가운데 머무르리라. 네. 여러분의 삶 안에는 주님이 머물고 계시죠? 아, 주님의 백성이라는 그 기쁨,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기쁨이 생각이 아니라 내 심장을 뛰게 하고 나를 기도로 이끌게 하고 나를 가난한 이들을 향한 발걸음을 시작하게 하는 것. 그게 우리와 주님이 함께 머문다는 것이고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는 걸 어, 보여주죠. 사실 빈첸시오 성인 음, 주기를 맞아서 여러 자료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좀 소개가 안 된 걸 좀 소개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요즘에는. 그래서 아, 바티칸에서 공식적으로 빈첸시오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료들, 또 이 빈첸시오 이 카리스마, 이 이천십칠 년이 특별한 해였어요. 사백 주년이어서 여기에 대해서 교황님이 이제, 아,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이, 이들의 카리스마와 이들의 방향에 대한 어떤 것들을 제시해 주신 자료들도 제가 올려드렸고, 또, 또 안타까운 게 이 빈첸시오 사제가 쓴 서간들이 우리나라에 잘 또 소개되어 있지가 않고 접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독서기도에 나온 이 빈첸시오 사제의 글이 조금 더 고쳐져야 되겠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참 많다. 네, 저 혼자는 못한다. 네, 아, 힘들어 죽겠네 요즘에. 근데 기쁨이 있어요. 이런 보화들이 이렇게 전해진다는 게. 그래서 이미 다 말씀은 드렸어요. 결국에는 이 교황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도 이 빈첸시오 사제가 남긴 말씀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사실 여기에는 사랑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게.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죠? 그분 앞에 자주 앉아있죠? 그분을 자주 흠숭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오는 건 그분을 닮은 심장인 거예요. 그렇죠? 그냥 그분 앞에 오래 앉아 있어서 아, 마음이 편해졌어. 이제 일이 잘 되겠지. 이건 아직 아무것도 시작이 된 게 아닙니다. 사랑이 시작돼야죠. 그분 앞에 앉아 있으면 그분의 그 아름다움, 그 사랑이 시작되고 그분을 닮은 심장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심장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요청하게 되는 겁니다. 그분이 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을 환대하고 그분이 남겨준 말씀에 따라 그분을 만나기 위한 가난한 이들을 향한 발걸음이 우리 삶에 시작되는 거죠. 단순히 아늑하게 불을 쬐고 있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뭐 성체조배가 무슨 찜질방 가는 것 같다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조, 몸에 좋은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laughs> 성체조배라면 그래요. 그래요. 원적외선이 <laughs> 나온다고 칩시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아늑한 벽난로에 앉아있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그분의 사랑의 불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게 지금 그게 단절된 거예요. 따뜻하고 위로받고 아늑한 신앙, 나를 알아주고 위로해주고 토닥여주는 신앙에서 이제 그 사랑의 불을 세상에 전하는 그 뜨거운 사랑, 전함으로써, 나눔으로써, 베풀어줌으로써 내가 아닌 우리 너를 생각하는 그 삶 속에서 기쁨과 희망을 찾는 신앙으로의 전환. 네, 이게 오늘 어떻게 보면 이 빈첸시오 성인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황님께서는 다 프란치스코 교황님 얘기예요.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라는 회칙에서도 이제 그분이 이 빈첸시오 성인이 그분의 성심께 대한 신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한번 언급하죠. 그래서 그분을 닮기 때문에 그분이 하셨던 모든 것들을 하고 싶은 우리의 열망이 타오르는 것. 네. 근데 사실 가난한 이들을 돕는 것, 사실 많은 용기와 도전이 필요합니다. 가난한 이들을 돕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그죠? 고귀하게 이렇게 막, 음, 덮고, 아, 도왔어 하고선 자기들끼리 짝짝짝짝 그런 봉사는 없는 거 아시죠? 그죠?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면 굉장히 거칩니다. 때로 모욕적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얘기 쓰셨어요.
저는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굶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이며 옷과 존엄을 빼앗기고 병들고 감옥에 갇힌 형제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이 인상적이죠. 의심하고 무지하고 죄 완고하고 고통받고 모욕적이고 괴팍하고, 괴팍하고 성가신 형제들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이렇게 예, 말씀하십니다. 음, 그분의 이제 삶의 이야기들은 제가 올려놨는데 어, 인상적인 얘기가 이거예요. 형제 여러분, 하느님을 사랑합시다. 하지만 우리의 비용을 들여서 우리의 팔의 수고와 우리 얼굴의 땀으로 그분을 사랑합시다. 네. 아, 이제 빈첸시오 그리고 여러 자선단체들, 많은 신심단체들이 이 이제 그 봉사의 기쁨에 젖는데 때때로 아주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어요. 뭐냐면 자신의 비용은 하나도 들이지 않고 라는 함정에 빠지곤 합니다. 네. 뭔 말인지 아시죠? 어떤 사람이 빈첸시오야. 그래서 막 봉사 다 해. 근데 자기 돈으로는 하나도 안 해. 교회 돈으로만 하겠다는 거예요. 난 봉사했으니까 이걸로 퉁치겠다 이거죠. 실제로 어떤 사람들의 예를 들어보면 악한 사례죠. 빈첸시오예요. 뭐 회장까지 해. 근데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박수 칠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자기 비용은 하나도 안 내는 겁니다. 사람들이 후원해준 돈, 교회 돈으로만 거룩한 척하고 살았던 그 위선들이 있죠. 에, 아무튼 빈첸시오의 삶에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요. 다 올려드렸고, 참 열아홉 살에 사제가 됐다고 에, 얘기가 나오고 막 노예로도 팔려갑니다. 노예로도 팔려가고 부유한 이들의 가정교사로도 살고 어, 어떻게 보면 안락한 삶을 추구하기도 했던, 그러나 고해성사를 통해 이 가난한 이들의 이야기들, 그들의 삶의 얘기를 들으면서 삶의 전환점이 오게 되고 이제 여러 단체들을 설립하면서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려는 음, 그래서 여기에 수많은 또 복, 성인 복자들, 이 빈첸시오의 이름으로 떼어진 뭐 사랑의 딸들, 바오로회, 수많은 성인과 복자들, 여기에는 어, 이 카타리나 라브레도 속해 있어요. 이 기적의 배, 그 수녀님도 속해 있고요. 아무튼 아, 뭐 성직자를 위한 일도 많이 하셨어요. 그때 당시도 성직자들이 제대로 어, 결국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피폐한 건 성직자들의 부실한 교육이라고 생각해서 뭐 양성할 때 피정하고 강의하고 성덕으로의 어떤 소명들에 대한 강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성직자들에 대한 양성이 지금은 너무 신학 위주로 되어 있고 제대로 뭔가 좀 안 되고 있다. 분명히 그 단절이 있습니다. 아무튼 편지를 읽어드리고 마칠 건데요. 이 독서, 이 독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게 다시 해서 읽어, 여기에 이제 그분이 가졌던 영적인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우리는 가난한 이들을 대하는 태도를 그들의 겉모습이나 심지어 내면적 자질에 근거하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신앙의 빛 안에서 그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는 스스로 가난한 분이 되시고 가난한 이들을 통하여 당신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당신의 수난 중에는 거의 사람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으며 이방인들 앞에서는 미치광이처럼 보였고 유다인들에게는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는 스스로 가난한 이들의 복음 선포자라고 자처하시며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해야 합니다. 곧 가난한 이들을 돌보고 위로하고 도와주며 그들을 위해 간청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돌보고 위로하고 도와주고 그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도 해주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분께서는 친히 가난하게 태어나시고 가난한 이들을 당신의 동반자로 맞이하셨으며 그들을 섬기시고 그들 편에 서고자 하셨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가난한 이들에게 행하는 선이나 악을 당신의 신성한 인격의 한 것이라고 여길 것이라고 말씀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렇죠? 가난한 이들에게 해준 게 나에게 해준 것이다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시며 따라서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사랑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다 사랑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 사랑이 없으면 정말 우리 메마르겠죠. 진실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그의 친구들과 종들에게도 애정을 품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들, 가난한 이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사랑해 주시리라는 희망을 가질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참 이 값진 서간이라는 게 사랑 얘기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죠? 여러분 사랑 받고 있어요? 충분해요? 네. 이 불길들이 이 이웃에 대한 것들, 그분을 전하고 싶은 그 불 같은 것들로 태워 타오르지 않는 신앙은 금방 꺼져버립니다. 아까 말했듯이 원적외선만 찾아다니게 돼요. 예. 그래서 성체조배가 아니라 이상한 데에서 위로를 받는 것들은 결국에는 이걸 넘어가지 못한 평범하고 안전하고 불빛만 쬐는 발코니에서 구경만 하는 삶을 추구한 삶의 결과물들이라는 거를 계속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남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들을 방문할 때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나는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한 사도의 내면적인 태도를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의 고통과 비참함에 민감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의 영을 주시고 그것을 우리를 채우시며 그것을 우리 안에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성령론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또. 네. 아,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교황님이, 지금 현재 교황님, 모든 교황님이 계속해서 아픈, 세계 곳곳에 아픈 이들, 그 평화 얘기하신 이 이웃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비참하고 고통한 이들의 현실, 그들과 하나 되어 고통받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 이게 진짜 사랑 얘기죠. 예. 자, 가난한 이들을 섬기는 일은 다른 모든 일에 우선해야 합니다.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기도 시간에 가난한 이에게 약이나 도움을 가져다 주어야 한다면 평온한 마음으로 가십시오. 그러니까 이때 이게 충격적이고 혁신적인 가르침이었어요. 예, 기도해야 될 시간에 가야 되면 가라. 왜 그랬을까요? 이 시대에는 이 시대 영성에는 기도가 너무 강조되면서 어, 행동하는 것에 제약을 줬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하려는, 그러니까 이 맥락 안에서 봐야 됩니다. 그래? 그럼 나 이제 기도 안 하고 봉사만 할 거야. 이게 아니라 이 맥락 안에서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행동을 하느님께 바치십시오. 그때 기도할 의도를 함께 하십시오. 가난한 이들을 섬기는, 섬기느라 기도를 소홀히 했다고 해서 걱정하거나 잘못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을 위한 일 때문에 하느님을 떠나는 것, 다시 말해 하느님의 일을 두고 또 다른 하느님의 일을 하기 위해 떠나는 것은 하느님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때 당시 어떻게 생각했는지 바로 다 드러났죠. 만일 가난한 이들을 돕기 위해 기도를 멈췄다면 그것은 하느님을 섬기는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규칙보다 우위에 있으며 모든 것은 사랑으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사랑은 위대한 귀부인입니다. 우리는 그분 사랑이 명령하는 대로 해야 합니다. 네, 언제나 그 시대의 영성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그것이 결국에는 거룩해 보이고 뭔가 하지만 사랑에서 우리를 떼놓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살아있는 동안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는 모든 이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사랑으로 가난한 이들을 섬기고 가장 버려진 이들을 찾아 나섭시다. 그들은 우리의 주인이시며 스승이십니다. 네, 이게 오늘 성무일도 독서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계속해서 우리가 성인들의 축일을 만나잖아요. 근데 그 성인들의 축일을 만날 때 어, 과거에 그냥 아, 참 아름다운 성인이야, 우리는 봉사하고 있지, 이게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워져야 됩니다. 어, 그분들이 가진 그 사랑의 불꽃이 다시 타오를 수 있도록, 아, 그럼 나는 지금 우리와 같은 현실에서 어떻게 가난한 이들을 도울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우리를 계속 움직이도록 자극해야 되겠죠. 아무튼 여러분, 내일 이야기로 또 이어집니다. 어떤 부자와 라자로 얘기로 이어져요. 결국 우리는 가난한 이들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다는 거, 우리 삶에서 그들을 위한 시간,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 모두에게 이 사랑의 불꽃이 전해지고 또 타오르기를 바랍니다. 아멘.